복음행전.
계십니다. 시간 많이 났습니다.
예, 아주 지난번에 색깔은 보혈의 색깔, 이번에 이제 생명의 색깔로 아주 칼라가 다섯 권이 다 다양하게 아주 특별히 복음행전 교육편 색깔이 너무 좋습니다. 아, 참. 뭐 이거 오만 원씩 판다고 해서 제가 한 오십만 원씩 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우리 귀한 목사님이 정말 특별하게 어려운 시절에 그 환난 가운데 복음행전 오 편을 이렇게 쓰셔서 곧 출판 기념 감사 예배를 곧 드리실 모양인데 미리 이렇게 또 나온 것을 보여주게 하고 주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게 하신 것을 먼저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병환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귀한 종을 새롭게 하시고 더 강성케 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한 걸음 한 걸음 행해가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반환점을 도는 다섯 번째 교육편의 아버지 하나님 복음행전이 출판되게 하심을 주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모든 신앙운동에 참여하는 남종과 여종들에게 하나님 불붙는 마음을 주셔서 뜨거운 마음으로 이것을 아버지 하나님 온 세상에 퍼나른다고 하는 각오와 결단을 주셔서 귀한 아버지 하나님 총회장님에게 기쁜 마음을 주시고 평안함을 허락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또 육 편을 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새 힘을 주시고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귀한 총회장님의 일이 아니라 복음행전에 참여하는 모든 총회 귀한 아버지 하나님 지교회 목사님들과 참께하는 모든 총회원들의 모두의 일임을 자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홀로 종에게 맡겨두지 마옵시고 모두가 참여하여서 격려하고 서로 옹유하여서 하나님 일을 확장해가는 거룩한 능력이 복음총회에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행전을 받아든 이에게는 뜨거운 가슴을 허락해 주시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임했던 그 성령의 충만함이 온 세계 천지에 복음을 날르는 아버지 하나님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잠자고 비척거리며 게을러 터져 있는 온 세계를 하나님 이 아버지 하나님 우한 폐렴을 통해서 바람으로 일깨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경성하여 깨어 아버지 하나님 정신을 차리고 무장하여서 다시 아버지 하나님 악한 그 사자의 입을 찢는 복음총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교육편은 모든 심령에 무너졌던 기초를 새롭게 하는 교육편이 되기를 원합니다. 심령 심령 속에 아버지 하나님 복음이 점점점 휘어졌고 낡아졌던 것들을 다시 새롭게 정돈하는 귀한 교육편이 되기를 원합니다. 받아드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뜨거운 심장에 불이 되어져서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 없게 하시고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견딜 수 없게 하시고 이 귀한 일을 참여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행하신 일 가운데 주님이 하셨음을 우리는 박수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참여한 모든 이들 가슴속에 무엇을 하여야 되는지 소명이 사명이 인식되게 하시고 그것을 붙잡고 주님 마지막 시대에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는 거룩한 뜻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의 귀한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이 복음 행전에 참여하는 귀한 권속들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우리 정재갑 총회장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학교와 총회와 모든 일들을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일궈가는 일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님 더 강성한 힘을 허락해 주옵소서. 여호수아와 갈렙같이 더 담대함을 허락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좋은 사람들을 협력할 수 있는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귀한 아버지 하나님 신앙운동의 모든 멤버십들에게 증언하고 그것이 증거되어져 참여하는 모든 일에게 더 힘이 되게 하시고 능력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함으로 귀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선한 아버지 하나님 역사를 이루는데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이 참여한 그 마음 마음 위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귀한 신앙운동 후에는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복음을 선포하는 우리 최성환 목사님 더욱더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고 믿음으로 굳세게 하셔서 아직도 남은 소명을 온전히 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모든 질병을 주의 생명의 빛으로 태우시고 깨끗게 하시고 성결케 하셔서 귀한 복음의 운동이 더 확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귀한 아버지 하나님 시간 시간마다 참여해서 은혜를 사모하는 이들에게도 복되게 하심을 감사하고 귀한 아버지 하나님 이 교육편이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심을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주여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